안녕. 내 이름은 팀나입니다. 오늘은 액괴를 가지고 한번 왔어요. 맨날 게임으로 만났죠? 이번에는 액괴를 가지고 만났네요. 자, 요거입니다. 요거. 자, 쭉, 오, 잘 늘어나고 소리가 좋네요. 한번 다 꺼내도록 하죠. 짜잔. 좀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편의점에 오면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친구가 줘서 이거를 한번 안 하려고 했는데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고 이게 중요하다는 거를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씁니다. 이거 소리도 좋고 잘 나요. 엄마는 액괴가 징그럽대. 액괴는 그냥 재밌는데 왜 징그럽다고 할까요, 어른들은? 우리 엄마는 징그러워가지고 액괴 만들 때는 방에서 만들어야 돼요. 여기는 제 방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잘 안 보이죠? 됐다. 이렇게 해드려야 하나? 됐다. 여기 바쁘면 됐네. 이게 한 2,000원 정도 한다고 했어요. 2,000원 정도 한다고 했는데 다른 데에서 사신 분들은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이거 한번 사시고 이거 물에다가 잘 섞어주시면 이렇게 된답니다. 친구가 준 걸 그대로 놔두지 않고 물도 섞고 그랬어요.
아, 잘 안 됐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액괴를 진짜 좋아해요. 아, 실패, 실패. 소리 좋아요. 들어봐요. 액괴로 하는 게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두 번째구나. 처음에는 액괴 만들기 했었죠. 근데 그거 실패했게요. 성공했게요. 성공했습니다. 소다로 다 만들어졌어요. 소다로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거를 안 껐어야 되는데 제가 꺼버려가지고 완성된 걸 못 보여드렸네요. 소리 좋죠? 이번엔 뭐 하려는 걸까요? 이거 진짜 부드럽고 포동포동해요. 그리고 잘 늘어나요. 잘 늘어나. 나 이거 하려고 할 때 실패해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슝, 슝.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예요. 진짜 잘한 거예요. 저는.
액괴로 장풍을 바품이라고 하죠. 이제는 장풍을 바품으로 하고, 바품도 할 수 있고 꽃도 만들 수 있고 액괴로 뭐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죠. 그리고 액괴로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넓혀준 다음에 손자국도 낼 수 있고 이렇게 액괴로 할 수도 있어. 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모든 것은 아니지. 먹을 수도 없고. 그치만 많이 뭐를 할 수 있어. 그래서 저는 액괴가 좋습니다. 심심할 때 할 수 있잖아. 이것도 여기 첫 번째 단계에서 엄청 엄청 바닥과 가까이 있어요. 자, 두께가 이 정도입니다. 두둥, 두둥, 완전 부드럽겠죠? 이거를 사실 분은, 색이랑 펜실랑 축적은 들읍니다. 제가 거기서 샀어요. 제가 거기서 선물을 받았어요. 이렇게 해서 짜잔. 오, 한 이렇게 생긴 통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제가 다른 액괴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하죠. 그거는 이것보다 좀 작아요. 바로 요거입니다. 요거는 제가 만들었고요. 이게 물 같아요. 쪼르륵. 이거 완전 부드러워요. 이거였고요. 이거는 손이 너무나 손이 잘 묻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연속으로 이거를 한번 만질게요. 이거 나는 여기 좋은데 여러분 어떤 게 좋으신가요? 한번 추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댓글. 쭉. 소리가 이거가 좋아가지고 이거는 맨날 만집니다. 슝. 잘라못했다. 슝. 그리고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아니에요. 그거는 다음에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기가 안 보이시는 분은 그거 제 손이에요. 제 손. 오, 많이 늙었어. <laughs> 많이 늙었다고. 짜잔. 호이. 짜잔. 호이. 짜잔. 호이. 짜잔. 호이. 이거 여러분이 사서 물 하루에 하루 제가 요거 어제 요거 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오늘도 요거 조금 업그레이드를 시켰어요. 한 요 정도? 한 번에는 처음에는 요 정도를 넣었었어요. 요 정도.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정도를 넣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여기에 반 정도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물을 조금 넣으실 분도 있고 물을 안 넣으실 분도 있을 텐데 그거는 자기 마음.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은 저처럼 업그레이드를 시키고요. 그냥 낫다 하시는 분은 그냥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여름이어서 덥죠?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자전거를 타고 친구랑 성당에 갔어요. 동생이랑 오빠랑. 근데 거기서 한방탕 난리를 피웠죠. 오늘 싸웠어요. 오빠 친구랑. 그래가지고 오늘 화해를 했답니다. 오늘 싸워가지고 오늘 화해를 했어요. 자, 빨간 마스크죠. 잠시만요. 이거는 양이 많아서 이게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아요. 보기에는 적어 보이는데 만져보면 많아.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나 많아가지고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만지고 있어요. 이것보다 더 큰 게 한 4,000원, 3,000원 그 정도 하던데 이거보다 작은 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친구가 이거 사줬어요. 나는 더 큰 걸 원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도 너무 좀 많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잖아요. 이게 다 꽉 차. 그리고 이걸 한 번에 꺼내려면 힘들어. 막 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죠. 이렇게 돌려면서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 실패. <laughs> 다시 보여드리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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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잡아당기면 다 빼져요. 한 세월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고 한 방. 깨끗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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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어. 바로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쏙. 그럼 여기 겉에 부분이 좀 묻을 텐데 거기는 이걸로 한 번씩 붙여주시면 됩니다.
오늘 액괴 영상을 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틴난 구독 안 하신 분들 꼭꼭 눌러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 말은 끊기고 영상은 계속 돌아갈 겁니다. 왜냐면 저는 그냥 이걸 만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액괴 만질 때는 말이 없어요. 근데 오늘 심차게 말을 하는 거지. 응. 요즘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미리 이것도 안녕. 영상은 돌아가고 있어요. 아, 목말라. 액괴 만지면서 목이 말라네. 이거를 사보시면 괜찮게요. 말 안 한다고 했는데 왜 내가 말을 했지? 그러고 보니까 왜 또 말을 했지? 나 불치병인가? 그냥 말을 하죠. 내가 말이 없었던 게 아니고 말이 많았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액괴가 좀 길어요. 길다기보단 잘 늘어나지. 여기에서 이 정도를 슈르르 잘 늘어나죠? 완성이 된 후에 한번 보도록 하죠. 좀 됐어. 짠! 이거보다 더 많이 떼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화면을 보시면 제가 한번 다 해볼까요? 망했어. 잠시만요. 제가 지금 생각이 잘 안 돌아가거든요. 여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멋지죠? 아, 그래. 여기에서 제가 여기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물을 넣어요. 물을 넣고 요거를 이렇게 닫아준 다음 쪼물딱쪼물딱 해줍니다. 그러면 잘 섞여져가지고 더 빨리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조금 전에 했는데, 10분 전에 했다. 10분 전, 영상 찍기 20분 전에 이거를 물을 뿌렸는데 이렇게 빨리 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자기가 이렇게 쭉 올리죠? 쭉 잘 늘어나서 요거 제가 저번에 이거 물을 안 넣었을 때 선생님한테 만져보라고 했거든요. 다 꺼내가지고 여기 바닥이라고 해봐요. 다 이렇게 돼가지고 다 이거보다 더 심했어. 봐봐요.
아, 실제로 보여드려야겠어. 이렇게 계속 잡고 있어. 언제, 언제, 언제. 그냥 이렇게 초보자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다 보여드릴게요. 안 보이나? 이렇게 됐다니까? 그래가지고 여러분.